꿀팁단지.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마늘. 이제 마늘을 걱정 없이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도 정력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다 보시면 마늘을 마음껏 먹어도 건강에 해가 되지 않고 정력도 챙겨 발기력까지 향상될 테니까요. 준비는 간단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면 됩니다. 마늘을 잘못 먹어서 암과 치매가 생길 수도 있는 이유와 예방 방법, 마늘을 천연 정력제로 만들어 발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 다른 곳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꿀팁 단지만의 특급 비밀 정보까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꿀팁단지입니다. 마늘이라는 훌륭한 식재료를 많은 사람들이 잘못 섭취해 오히려 건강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마늘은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거나 특정 음식과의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해 암이나 치매의 발생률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꿀팁단지.
한국은 세계에서 마늘을 가장 많이 먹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실제 2020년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세계 평균 마늘 섭취량은 1인당 연간 0.7kg 남짓인데 비해 한국인은 6.73kg을 먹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세계 평균 마늘 섭취량의 10배인 셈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마늘 없이 살 수 없을 겁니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 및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고 정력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진 훌륭한 식재료 마늘. 그렇다면 한국인이 사랑하는 식재료 마늘, 이대로 그냥 먹어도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단지.
먼저 암이나 치매 발병률을 높이지 않기 위해 마늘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설탕에 절여 장아찌로 먹는 분들 많으시죠? 단맛 때문에 더 맛있다고 느껴지지만 이 조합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당화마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설탕과 열에 의해 마늘 속 유익 성분인 알리신이 파괴되며 대신 AGE라는 유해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AGE는 세포를 산화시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AGE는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뇌세포 기능 저하를 일으키며 만성 염증 상태를 유도해 암세포 생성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치매와 직결된 위험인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꿀팁단지.
마늘을 바싹 굽거나 기름에 오래 튀기면 아크롤레인과 벤조피렌이라는 무서운 물질이 생성됩니다. 벤조피렌은 WHO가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강력한 독성 물질입니다. 폐암, 간암, 대장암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기름 온도가 180도를 넘기면 이 발암물질들이 폭증합니다.
구운 마늘이 맛있다고 너무 센 불에 오래 익히는 건 금물. 여기서 꿀팁 단지만의 진짜 배기 정보 하나 더. 마늘을 제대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늘과 특정 음식의 잘못된 조합도 조심해야 합니다. 마늘과 맞지 않는 음식을 잘못 조합해서 먹게 되면 소화 불량, 영양 불균형, 심지어는 특정 질병의 발병 위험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마늘과 어떤 음식과의 조합이 건강을 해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단지.
첫 번째, 육류. 육류와 다량의 마늘을 섭취할 경우 마늘이 육류에 함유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의 산소 운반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부족할 경우 심각한 피로감과 무기력증을 느낄 수 있고 빈혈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육류를 섭취할 때는 마늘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해야 하고 철분 흡수를 돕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우유 및 유제품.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유제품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부족할 경우 골다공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유나 유제품을 섭취할 때는 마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 임산부, 노년층의 경우 칼슘 섭취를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마늘을 섭취해야 한다면 유제품 섭취 시간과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토마토와 식초 같은 산성식품. 산성식품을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위산 과다 분비를 촉진하여 위장장애, 속쓰림, 소화불량, 위궤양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이나 위염, 위궤양 환자분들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꿀팁단지.
마늘은 매우 훌륭한 식재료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섭취 방법으로 인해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서두에서 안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마늘은 잘못이 없습니다. 너무 많이 먹거나 의학적으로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 같이 섭취하는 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적당한 양만 섭취, 궁합이 좋은 식재료와 같이 섭취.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 마늘의 장점, 마늘이 왜 훌륭한 식재료인지 핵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단지.
마늘은 장점이 매우 많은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그렇다면 마늘의 훌륭한 장점들 중 가장 핵심은 바로 발기력 향상입니다. 지금부터 마늘이 정력에 미치는 영향, 발기력을 향상시키는 이유 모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사노바도 정력을 위해 늘 챙겨 먹었다는 마늘. 정말 강력한 자연산 정력제일까? 네, 맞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알리신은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개선해 발기력 강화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이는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도 매우 탁월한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알리신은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생성되어 혈관을 확장시키는 신호 전달 물질입니다. 이는 발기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에 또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성욕 증진을 위해 꼭 필요한 호르몬으로 성욕을 끌어올리는 효과 외에도 근육량 증가, 골밀도 유지 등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테토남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요즘 여성들이 선호하는 남성상 중 테토남이 있습니다. 이 테토남이 바로 테스토스테론이 왕성하게 분비되어 남자답게 섹시하고 터프한 남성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꿀팁단지.
마늘이 발기력을 높여준다는 것은 단순히 떠도는 속설이 아닙니다. 전문가에게 공신력 있는 기관들의 연구 결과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20년간 비뇨의학과 진료를 하고 있는 김하연 원장입니다. 마늘이 발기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재료라는 것은 떠도는 속설이 아닙니다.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공신력 있는 의료기관들의 연구 결과를 제가 직접 안내드리겠습니다. 실제 미국의 국립보건원과 하버드 의대가 이 부분에 대해 공동 연구를 진행했고, 연구 결과 마늘 속 알리신이 산화질소 생성을 자극해 음경 해면체의 혈류 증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이 연구에서는 마늘을 복용한 그룹과 복용하지 않은 그룹이 매우 큰 결과 차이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마늘 복용 그룹은 미복용 그룹보다 발기 지속 시간뿐 아니라 성적 만족도까지 모두 매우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결과에 저도 적잖이 놀랐는데요. 손쉽게 섭취할 수 있고 대한민국 사람들의 필수 식재료인 마늘이어서 다행스럽다 싶더군요. 이뿐 아니라 발기력은 단지 성적인 문제만이 아닌 혈관 건강의 지표가 될 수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발기력이 개선되면 심혈관 기능도 함께 좋아지고 신체 에너지 수준, 집중력, 자신감까지 상승하게 되고, 활발한 성기능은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켜 우울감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 또한 연구 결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늘이 발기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재료임을 증명해주는 연구 결과들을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만족도 높은 성생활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김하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꿀팁단지.
전문가에게 공신력 있는 의료기관들의 연구 결과까지 들어봤습니다.
발기력 향상에 도움까지 준다니 두말할 나위 없이 훌륭한 식재료인 마늘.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암과 치매의 위험은 줄이고 발기력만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일단 영상 앞부분에서 안내드린 것처럼 설탕에 절이거나 태워 먹으면 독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집중해 주세요. 올바르게 마늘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상세하게 안내드립니다. 마늘을 굽거나 튀기면 알리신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으로 섭취하거나 살짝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늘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는 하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마늘을 얇게 슬라이스하거나 다져서 섭취하고 꿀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늘을 섭취할 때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꿀, 올리브 오일과 같이 먹는 것입니다. 꿀은 마늘의 매운맛을 완화하고 올리브 오일은 알리신의 흡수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단지만의 진짜 배기 정보 하나 더. 마늘과 같이 먹으면 최고의 환상조합인 음식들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환상조합 첫 번째, 마늘과 꿀. 그야말로 꿀조합. 가장 효과적인 마늘 섭취법 중 하나는 생마늘과 꿀입니다. 마늘을 생으로 으깬 뒤 꿀에 재워 숙성시키면 먹기도 편하고 맛도 좋으며 알리신이 꿀의 효소와 반응해 체내 흡수력이 훨씬 높아집니다. 환상조합 두 번째, 마늘과 석류 혹은 호두. 석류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고 호두는 아르기닌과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특히 호두의 아르기닌 성분은 혈관 건강에 좋고 발기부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둘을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이고 혈류 흐름을 최적화해줍니다. 이 말인즉 정력을 좋게 하고 발기력을 높이는데 최상의 조합이라는 것이죠.
꿀팁단지.
마늘, 정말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다만 마늘의 좋은 효능만 누리기 위해서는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고 안전한 조리 방법을 사용하고 궁합이 맞는 음식과 같이 섭취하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하며 섭취하는 것 잊지 마세요. 마늘은 효능이 좋은 강력한 식재료인 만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여 건강에 도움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꿀팁단지.
여기까지 마늘을 마음껏 먹어도 건강에 해가 되지 않고 정력도 챙겨 발기력까지 좋아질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모두 암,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하고 정열적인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꿀팁 단지에서는 여기저기서 얘기하는 수박 겉핥기 식의 뻔한 정보들 싹 다 거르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 가능하고 직접 효과를 볼 수 있는 정보만, 실제로 돈이 절약되고 실제로 건강에 도움되고 실제로 삶의 질이 향상되는 정보만 알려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앞으로 쭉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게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팁단지였습니다.